The Tale of Lancelot 제12화. 모리안, 피곤해 보이네요. 그만 쉬는 게 어때요? 오드, 그거 알아? 오늘로 100년이야. 이 전쟁이 오늘로 100년째라고. 놀랍지 않아? 하긴 너한테는 놀랍지도 않은 세월이겠지. 근데 인간에게는 말이야, 100년이라는 건 어마어마하거든. 그 오랜 세월을 나 하나 잡겠다고 저들은 지치지도 않고 싸워왔어. 그 사이에 왕좌에 오른 자는 몇 명일까? 아니, 몇 명의 인간들이 죽어나갔을까? 새삼스러운 질문이네요. 이 전쟁 끝내려면 진작에 끝낼 수 있었잖아요. 아, 그렇지. 진작에 끝낼 수 있었지. 이제는 모리안이 아니라 마왕이라고 불리는 자이니까 말이야. 어차피 결국 당신이 이길 싸움입니다. 영상을 종료하래? 근데 꺼지지 않았다. <laughs> 영상은 종료되지 않았다. 내가 과연 이길 수 있을까? 그게 무슨 말이죠? 이번 전쟁에서 과연 내가 이길 수 있겠느냐 말이야. 두려운가요? 두렵냐고? 항상 내가 두려웠던 건 오드, 너 하나뿐이야. 거짓말을 하고 있네요. 거짓말이 아니야. 네가 처음 나에게 다가왔던 순간부터 지금까지 두렵지 않았던 적이 없어. 지금 와서 그런 소리를 하면 상처받을 거예요. 전 당신이 저의 유일한 친구라고 생각하고 저의 절반을 희생해 영원한 삶을 선물했어요.
너의 그런 점이 무섭다는 거야. 사실 널 부른 건 다름이 아니고 축배를 들기 위해서. 축배? 오늘 내가 죽는 날이거든. 역시 당신은 재밌어요. 이렇게 오랜 세월 동안 나에게 죽겠다고 협박하다니. 불사의 몸이라 어차피 죽지도 못할 텐데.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죽을 생각인가요? 나도 내가 이렇게 끈질긴 사람인 줄 몰랐어. 하지만 이번에는 달라. 나도 슬슬 지쳐가고 말이야. 그래서 이번에는 제대로 해보려고. 일단 나를 봉인할 사람은 그래, 란슬롯! 란슬롯이었으면 좋겠어. 아주 멋진 이름이야. 어떻게 생각해, 오드? 응? 이제는 글 쓰는 취미까지 생겼어요. 어떤 죽음이든 사연이 있는 법이니까. 너라면 좋아할 줄 알았는데. 너라면 좋아할 줄 알았는데 시시하네. 예전보다 호응이 많이 적어. 예전에는 좀 더 뭐랄까 좀 더 그래! 예전엔 좀 더 귀염성이 있었는데. 그랬었나요? 내가 아는 연금술에 흥미를 갖고는 눈을 반짝일 때 말이야. 그때의 귀염성은 조금도 남아있지 않아. 그때가 언제였더라? 그래, 그때쯤이었을 거야. 그녀가 죽었을 때. 아직도 생생해. 죽어가던 그녀 옆에 젊었을 때 모습 그대로인 나. 설마 그 여자 얘기인가요? 이제 와서 그 얘기를 다시 듣게 될 줄이야. 그리고 지금 그 여자를 잊지 못했다고 말할 참이라면 그만두는 게 좋아요. 연구실에 처박혀서 그 여자를 모른 채 한 건 당신이었으니까. 네 말이 맞아. 이제 와서 이러는 것도 웃기지. 그리고 그 사건은 너와 얽힌 것 중에 일부분에 불과하니까. 사실 이제는 잘 기억도 나지 않아. 뭐 때문에 너에게 분노했는지. 너무 오래 살아서 그런가? 그래서 이제는 정말 끝내볼까 해.
자, 그럼 이야기를 마저 해볼까? 주인공은 아까 말한 그 란슬롯이야. 란슬롯은 천의 고아에 자신의 부모조차 기억 안 나. 그냥 자신이 기억하는 순간부터가 자신의 삶인 그런 인간이야. 그런 평범한 그가 이 성검으로 마왕을 봉인한 거지. 으이? 뭐지? 모리안, 이런다고 죽지 않는 거 당신이 더 잘... 그럼 잘 알지. 이런 걸로 내가 죽지 않는다는 것 정도는. 그런데 말이야, 오드. 그 긴 세월을 너만 지나온 게 아니야. 헉! 검은 아우라가 뿜어져 나왔다. 죽을 수 없다면 사라지면 그만이야. 네가 날 찾을 수 없게. 검게 물든 손으로 오드의 하얀 뺨을 쓸었대. 뭐야, BL이야 뭐야. 오드, 나의 오랜 친구. 너는 영원히 혼자여야만 해. 뭐지? 이건 뭐야? 눈에서 뭐가 나왔어? 그게 눈물이었어? <laughs> 지금 이걸 100년 동안 준비한 거야? 대단해. 대단하다고. 아, 영생을 당신에게 주길 잘했어. 뭐지? 그래, 당신의 이야기대로 마왕을 봉인한 건 란슬롯이라고 하죠. 그럼 숨바꼭질을 시작해볼까? 오드. 뭐지? 너도 나도 죽은 건 아니니까 걱정 마. 뭐를? 아, 그때?
그때는 그게 최선이라고 생각했으니까. 내가 사라져버리면 전부 끝날 거라고 생각했어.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 난 그냥 도망친 것뿐이야. 이제 이 너머야. 이제 헤어지는 거야? 이건 내가 끝내야 하는 이야기야. 같이 가줄 수 있어? 엔딩이래?